네, 이제 오늘은 부모님들이 가지고 있는 질문을 가지고 풀어볼까 합니다. 제가 저희 어린이집의 부모님들과도 이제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있지만 다른 원에 제가 강의를 하러 가기도 하거든요. 교사 교육도 하지만 부모 교육을 하러 가면 부모님들이 아이를 어린이집에 보내는 것이 굉장히 불안해요 라는 이야기들을 굉장히 많이 해요. 그래서 그런 불안함들을 제가 강사로서 초대받을 때도 원장님, 우리 엄마들이 어린이집에 아이들을 보내고 있지만 너무너무 불안해하고 늘 상담을 하면 불안해요, 불안해요, 불안해요 라는 말을 너무 많이 하는데 그런 부분을 좀 해소할 수 있는 강의를 좀 해주시면 안 돼요? 라고 하는 요청을 정말 많이 받고 있고, 또 어머님들 개개인이 찾아와서도 내지는 이제 새학기가 이제 곧 시작이 되니까 연말이니까 어린이집 상담들을 어머님들이 많이 오시면 어머님들의 그런 불안함이, 여기는 괜찮은 어린이집일까? 여기는 좋은 곳일까? 이런 불안함을 굉장히 많이 갖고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많이 받은 질문이어서 어머님들과 첫 번째로 어린이집을 불안하지 않게 보내기 위해서는 나는 어떤 준비를 해야 되며 또 정말 어린이집이 불안해하지 않아도 되는 곳일까? 라는 것을 좀 이야기 드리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직도 불안하신가요? 또 이제 어린이집을 보내거나 유치원을 보내고 있는 어머님들은 처음에 불안했다가 지금 안정기를 찾은 어머님들도 계실 거고, 앞으로 내가 아이를 보내야 되는 입장에서 아직도 어디를 선택해야 될지 몰라서 항상 불안해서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면서 어린이집을 알아보고 계시는 부모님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가 어떻게 이 어린이집 이 영유아기 시기를 잘 보낼 수 있는 곳일까라는 부모님들의 생각이 우선은 좀 정리되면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을 운영하는 원장님들이나 교사들도 교사 철학이 있어요. 어린이집의 철학이 있는 곳은 선생님들이 굉장히 달라요. 그래서 어머님들도 내 아이를 어떻게 키우겠다라는 부모님들의 철학이 있는 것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우선은 부모님들이 굉장히 불안해하는 것 중에 하나는 그 요인이 된 부분은 사실은 요즘 TV나 어떤 뉴스, 신문 이런 거에서 어린이집의 문제점들, 유치원에서 일어난 여러 가지 아동학대라든지 식사에 관련된 어떤 비위생적인 부분, 방임 여러 가지, 그러니까 아동학대와 관련된 여러 가지 일들 때문에 부모님들은 불안해서 아이를 보낼 수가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전에는 또 어떤 불안감이 있었냐면 코로나19 때문에 코로나19가 어떤 전염병인지 우리가 모르고 있었던 때에는 이 시기에 아이들을 어린이집에 보내는 게 맞을까? 내가 어린이집에서 우리 집에서 그냥 꽁꽁 싸매면서 밖과 차단해서 살아야 되는 것은 아닐까? 라는 여러 가지 두려움들이 어머님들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내지는 우리 아이는 이렇게 얌전하고 착한 아이인데 어린이집에 가면 정말 말썽꾸러기도 있고 심술꾸러기도 있고 이럴 텐데 그 안에서 잘 지낼 수 있을까? 내지는 선생님이 다른 아이만 예뻐하고 내 아이는 예뻐하지 않으면 안 돼. 어떡하지? <laughs> 여러 가지 등등 어머님들이 갖고 있는 질문들을 제가 상담을 통해서 들어보면 정말 다양하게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런 불안감을 갖고 있는 집의 아이들은 어떨까요? 요즘에 제가 상담하면서 또 이렇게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도 뭐냐면, 그 전에, 코로나 전에는 사실 부모님들을 상담하면 불안감보다는 어떤 어린이집을 제가 선택해야 될지 그 어린이집의 장점들을 좀 듣고 싶어서 왔습니다 라는 부모님들이 많았다면, 코로나를 겪고 난 부모님들은 어린이집에 보내는 거에 대해서 어머님들 스스로도 굉장한 불안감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것도 그런 어머님들의 불안감을 느끼게 되었고, 이런 불안감을 해소시켜주기 위해서는 어떤 매개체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 물론 유튜브 안에 들어가면 너무 다양한 훌륭한 선생님들의 강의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지만 어떻게 보면 너무 불안감을 더 조성하게 해주는 이야기를 하시는 선생님들도 계시고, 또 아니면 엄마가 생각하는 것보다도 너무도 또 단순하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너무 또 교육 중심으로만 얘기하시는 선생님들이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선생님들을 봤더니 그냥 교육자이기 때문에, 물론 아이들을 키우는 엄마이시긴 했지만 이렇게 현장에서 오래 있었던 선생님으로서 또 오래 있었던 사람이 이야기를 해주는 게 가장 더 정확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했거든요. 그것처럼 부모님들이 갖고 있는 그 불안감이 제가 요즘 상담을 하면서 정말 영세인 엄마가 아이를 데리고 와서 이 어린이집에 보내고 싶어요 라고 얘기하시지만, 그런데 아이 잘 때 큰 아이들이 와서 방해하지는 않을까요? 아이들 먹는 거 정말 유기농 맞는 거죠? 선생님들은 정말 다 훌륭하신 분 맞나요?
막 하나서부터 열까지 여기 이런 모든 놀잇감들은 정말 다 좋은 걸로 되어 있나요? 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여러 가지에 대한 어머님 스스로도 어린이집에 보낼 때가 되면 이 시기에 어린이집은 어떤 곳이고 유치원은 어떤 곳인지 어머님들 나름대로도 좀 공부를 하고 오시면 좋은데 첫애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별로 잘 모르고 어린이집에 와서 한번 상담을 해보고 정말 여기가 좋은지 한번 느껴보고 그런데도 또 좋다고 생각하지만 바로 또 온다고 얘기 안 하시는 거예요. 또 여러 군데를 갔다가 그래도 여기가 좋다면 오겠다라는 분들도 지금은 굉장히 많아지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불안감들을 얘기하다 보면 이 어머니는 지금 일도 안 하고 있고 아이를 좀 더 데리고 있으면 좋겠다라는 연령의 어머님들이 오시면 저는 지금까지는 그랬어요. 어머니, 아직은 어머님이 일도 안 하고 어머님이랑 아이랑 함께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라고 돌려보낸 경우가 저는 상당히 많았는데 작년부터 올해는 제가 상담해보고 이 아이가 집에 엄마랑 있는 <laughs> 것이 더 위험할 수 있겠구나. 엄마가 너무 걱정이 많아서 그 걱정이 아이에게 다 간다면 이 아이는 세상에 대한 두려움을 너무 많이 가진 아이로 성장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이 돼서 그런 어머님은 적극적으로 어린이집에 보내시라고 제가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자, 우리 어머님들이 TV에서 아이가 먹기 싫어하는 것을 억지로 먹였습니다 라고 하는 것도 보시고, 잠자기 싫어하는 <laughs> 아이들을 억지로 재우려고 하다가 학대가 일어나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의 많은 경우의 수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야기를 들어보면 선생님은 정말 이 아이가 이 음식을 먹어봤으면 하는 마음에서 너무 열의가 넘쳐서 학대를 하게 되는 상황까지 가는 것 같고, 아이 또한 세상의 다양한 것들을 경험할 수 있도록 부모님들이 집에서 좀 케어해 주시거나 하는 부분이 많이 또 결여된 아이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누가 먼저 잘못했다, 잘못되지 않았다를 이야기하기보다는 저도 교사로서 생활을 할 때에는 부모님들이랑 함께 이야기하면서 이 부모님이 어떤 어려움을 가지고 있고 또 이 어린이집에 대한 어떤 기대를 가지고 있는가를 먼저 받아들이고, 교사로서 이 아이가 부모님이랑 어떤 생활을 하며 살았을까를 충분히 이야기를 들어서 이 아이는 어떤 아이구나, 그래서 내가 이 아이를 어떻게 도와주면 좋겠구나, 이런 부분이 성립되어서 아이를 보낸다면 부모님들도 와, 이런 어린이집도 다 있네라고 충분히 이해하고 아이를 보낼 수 있을 텐데, 사실 저도 지금 원장이고 교사 역할을 하고 있지만 어린이집에서 뭐 그렇게 감출 게 많다고 아이를 데리러 오면 밖에서 초인종을 누르고 네, 저 지금 누구 엄마인데요. 누구 데리러 왔습니다. 라고 하면 기다리세요. 라고 하면서 어린이집에 들어오지 못하고 아이를 데리고 와서 여기 오늘 잘 보냈습니다. 라고 <laughs> 아이만 내보내주시거나 하는 경우들도 아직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어머님은 아이가 속 시원하게 어린이집에서 어떤 이야기를 오늘 이런 일이 있었어. 오늘 선생님이 나 간식을 제일 조금 주고 제일 마지막에 줬어. 이런 그냥 아이가 하는 말에 어머님은 듣고서 어머, 우리 아이가 이런 대우를 받았나 봐. 이러면서 오해하게 되고 그런 오해들이 서로의 신뢰라는 것들을 좀 깨고 가는 부분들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 어머님은 또 다른 부분에 있어서 우리 아이는 불이익을 받지 않을까? 내지는 내가 선택한 이 교육이 우리 아이에게는 잘 맞는 것일까? 이 선생님은 정말 좋은 선생님 맞는 거야? 이 어린이집은 정말 유기농을 정말 다 먹이고 있을까? 내가 눈으로 확인하질 않아서 모르겠어. 내지는 입학 설명회 때 보여주고 안에서는 정말 그렇게 안 먹인다면 나를 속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어머님들도 아시겠지만 우리가 누구를 신뢰할 때 어떤 의심이 생기기 시작하면 의심은 또 의심을 낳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머님들이 어린이집을 선택할 때 물론 여러 군데를 다녀보시는 거는 어머님들의 자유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막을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어린이집에 대한 신뢰를 갖기 위해서는 우선 어느 어린이집을 찾아가도 이 어린이집에 대해서 우선 나쁜 점을 먼저 보기보다는 이 어린이집이 우리 아이와 잘 맞는 곳이면 좋겠다라는 어머님의 마음이 먼저 갖게 된다면 온 아이도 엄마와 같은 마음을 갖게 될 거예요. 그런데 엄마가 이 어린이집 정말 잘하는 어린이집 맞나? 오늘 내가 잘 봐야지. 이런 의심의 눈초리로 이 어린이집에 왔다면 아이도 똑같이 어머니와 같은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리고 제가 가장 어머님들께 이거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라고 바라는 부분이 있어요. 어린이집을 선택할 때 어머님들이 아이에게 이제 3살, 4살, 5살, 6살, 7살 이런 아이에게 어린이집을 막 보여주고 나서 저랑 상담을 하고 나서 어머니 어떻게 입학하시겠어요? 라고 제가 여쭤보면 잠깐만요 하시면서 아이에게 너 이 어린이집 좋아? 다닐 거야? <laughs> 라고 물어보시는 부모님들이 계신 거예요. 그럼 저는 깜짝 놀라요. 이제 세상에 3년밖에 안 살고 4년밖에 안 살고 많이 살아야 7, 7년밖에 안 산 아이에게 여기가 좋은 곳이야 좋지 않은 곳이야를 물어본다라는 건 너무도 저는 깜짝 놀랄 일이었고, 만약에 이 아이가 미키마우스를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어린이집 모든 창문이 다 미키마우스로 붙여져 있다고 해요. 그러면 아이는 아까 갔다 온 어린이집은 꽃과 나무들만 가득했던 곳인데 엄마는 거기가 너무 편안하고 좋아서 글로 보내고 싶어 라고 마음먹었는데 한 곳만 더 보고 가자 하고 들린 곳이 미키마우스로 잔뜩 그려져 있는 곳이라 이 아이는 여기가 너무 마음에 든대요. 그렇다고 한다면 어머님은 그 미키마우스가 창문에 붙여져 있다고 해서 아이가 좋아하니까 이 어린이집을 선택하는 기준이 될 수 있을까요? 라고 저는 반문하고 싶어요. 그래서 어머님들이 어린이집에 대한 불안감이라는 부분을 우선은 좀 내려놔 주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정말 저는 단연코 얘기할 수 있는 게 정말 저와 함께하는 교사들은 정말 아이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이 서울이라는 곳에 이렇게 많은 어린이집이랑 유치원이 있는데 그것도 내가 있는 이곳에 우리 반으로 온 아이에 대해선 이 아이와 나는 얼마나 좋은 인연으로 우리는 만난 걸까라는 것을 저는 선생님들에게 꼭 상기시켜 드리거든요. 저 또한 어머님들이 저를 찾아오고 사회관계에서 나와 인연이 되는 모든 사람들은 정말 정말 많은 다양한 사람들 중에 내가 왜 이 사람과 이렇게 좋은 인연이 됐을까라는 부분을 저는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부모님들이 먼저 어린이집에 대해서 나쁜 시선이나 생각들이나 걱정을 조금 내려놓고 진정으로 내가 내 아이를 보낼 수 있는 곳인지 확인하고 알아보고 싶어서 온 그 마음이 먼저 조금 <laughs> 된다라고 한다면 부모님들이 생각하는 그런 불안감은 좀 떨쳐지지 않을까. 물론 어린이집마다는 각각의 특색들이 있어요. 그래서 나는 꼭 영어를 해주는 어린이집에 보내고 싶어. 나는 자주 숲이나 어떤 산책이나 어린이집, 그 닭장 같은 어린이집 안에만 지내기보다는 밖으로 좀 나가는 곳이었으면 좋겠어. 그리고 아이들이 매일 먹는 음식들은 조금 건강하고 친환경적인 거였으면 좋겠어. 이렇게 어머님들이 좀 생각하고 있는 우리 아이에게 주면 좋을 곳이라는 것을 조금 어머님들이 생각하고 오셔서 상담하는 중에 그런 것들이 이렇게 하나하나 체크해 가면서 이런 곳이라면 내가 우리 아이를 믿고 맡길 수 있을 거야. 그리고 이곳에서 우리 아이는 잘 지낼 거야 라는 믿음을 딱 먼저 갖고 계신다면 아이는 정말 적응을 잘 할 수 있어요. 적응 기간이 한 달 6개월 가는 아이도 있고 1년이 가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러면 어머님은 우리 아이가 이렇게 매일같이 일주일 동안 오는 건 이 어린이집이 내가 안 보이는 동안 우리 선생님들이 내 아이가 잘 말 못하는 아이니까 혹시 쥐어받거나 어떤 무섭게 눈을 부라리거나 이렇지는 않을까라는 계속 의심은 의심을 낳게 되거든요. 그런데 어머니, 우리가 왜 사랑하는 거는 숨길 수 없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진짜 우리 선생님들이나 또 저도 어머님들을 만나거나 아이를 만나게 되면 제가 지금 힘들거나 좀 속상한 일이 있어도 언제 그런 일이 나에게 있었나 하면서 내 모든 표정이나 나의 온 그 세포들은 그 아이나 그 사람을 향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것처럼 아이들에 대한 그 선생님들의 진정성은 어머님들이 겪어보면은 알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선생님 좀 눈이 좀 매섭게 생긴 거 아니야? 어머니, 우리가 생긴 걸로 또 선생님들을 판단하면 안 되잖아요. 좀 매섭게 생겨서 저런 눈초리로 우리 아이를 정말 잘 관찰해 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신다면 그 선생님은 또 그런 사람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선생님들을 바라보는 어머님들의 그런 시선이나, 그렇고 너무 여기 어린이집에 비싼 것들로 가득 차고 좋은 것만 가득 있기 때문에 이 어린이집이 좋은 어린이집도 아니거든요. 내 아이가 또 부모님들의 철학이 내 아이가 건강하게 땅을 흙을 밟으면서 지내는 아이로 컸으면 좋겠어. 내 아이는 좀 지혜로운 아이였으면 좋겠어서 책을 좀 많이 읽는 어린이집이면 좋겠어. 우리 아이가 혼자 크니까 다양한 아이들, 그리고 조금 언니 오빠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곳이면 좋겠어. 어떤 어머님들이 어린이집을 선택할 때 먼저 불안해 하시기보다 또 불안을 조성하는 어떤 팁이나 이런 부분에 너무 현혹돼서 모든 어린이집이 그런 곳이 아닐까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내 아이가 이 유년기를 보낼 좋은 곳이 어떤 곳일까라는 걸 어머님들이 좀 기준을 세우시고 오시면 좋겠다. 그리고 이 시기에 어머니 너무 많은 머리를 쓰는 것들을 많이 하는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은 저는 조금 지양하시면 좋겠다. 왜냐하면 아이들의 배움이라는 부분은 그 시기가 있거든요. 아이들은 좋은 어른들 밑에서 모방하고 그것들을 모방하는 것들을 따라하다 보면 좋은 아이가 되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부모님들의 그런 좋은 습관들이 잘 길러진 아이들이 어린이집에 오면 정말 즐거움을 갖고 어린이집 생활을 많이 하는 것 같고, 또 부모가 늘 바쁘게 쫓기고 이렇게 사는 아이들은 어린이집에 대한 신뢰라는 부분을 잃게 되기도 하고, 또 엄마가 아이를 낳고 너무 다양한 사람들에게 아이를 맡겨서 아이들이 엄마가 아닌 다양한 사람들의 손을 탔기 때문에 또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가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에 대한 부분이 부모님들이 처음부터 첫 단추를 끼는 데 있어서 세상의 어려움들을 먼저 주신 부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여기 와서 변하기까지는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고, 아이가 어린이집에는 엄마 아빠가 없지만 이곳에서 나를 엄마처럼 아빠처럼 보호해주는 이 사람을 내가 신뢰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은 부모님의 몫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부모님들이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을 보낼 때 그 불안감들을 조금 전 내려놓고, 또 어린이집에서도, 저도 어린이집 원장이지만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도 어린이집을 좀 많이 개방해서 부모님들이 언제든 어린이집에 들어와서 내 아이가 노는 부분들을 보고 아이가 어떤 것들을 먹고 있는지 좀 확인할 수 있는 부분들을 좀 열어놓고 갔으면 좋겠다. 물론 이제 저희처럼 발도르프 어린이집이나 생태유아 공동체나 여러 가지 아이들과 자연과 좀 이렇게 연계해서 가는 어린이집들의 선생님들이나 원장님들은 부모랑 또 공동육아나 이런 부분들은 이렇게 열어놓고 함께 부모와 성장해 나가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원도 있지만, 일반 어린이집도 물론 그렇게 잘하는 어린이집들도 있지만 굉장히 폐쇄적으로 가는 어린이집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어린이집들은 이제 세상이 변했고 우리가 감춘다고 감춰지지 않아요. 어린이집마다 이젠 CCTV라는 부분들이 부모가 꼭 어린이집에 들어오지 않아도 아이들을 다 이렇게 부모 선생님들이 어떻게 하는지 다 지금은 그 눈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저는 부모님들에게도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 CCTV가 있기 때문에 난 언제든지 내 아이에 대해서 궁금하면 저거 보여달라고 할 거야 라는 부분은 조금 내려놓고 가시면 좋겠다. 제가 이 생활을 지금까지 굉장히 오래 했지만 CCTV를 좀 보고 싶어요 라는 거는 한 건 정도, 한두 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한두 건도 선생님을 의심해서라기보다는 아이가 다치거나 한 부분에 있어서 선생님들도 아이들 20명, 15명을 보고 있기 때문에 놓칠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선생님도 원장님 그 CCTV를 좀 봐서 어떤 상황에서 그랬는지 저도 좀 알고 싶어요. 이런 상황들, 그리고 어머님께 정확하게 좀 안내하고 싶어요 라고 하는 그런 상황들 외에는 전 한 번도 CCTV를 어머님들이 아동학대가 의심돼요, 오늘 선생님이 우리 아이에게 어떻게 하셨는지 보고 싶어요 라는 걸로 CCTV를 열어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거는 서로가 이 어린이집에 대한 신뢰가 쌓였기 때문에 선생님이 진정성 있게 오늘 하루 놀다가 아이가 여기 책상 모서리에 부딪혔어요, 어머니. 제가 잘 본다고 했는데 그냥 제가 잠깐 설거지하는 동안 그렇게 됐네요. 어머니 죄송해요. 다음부터는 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선생님이 진정성 있게 얘기하면 어머님들도 병원에 가서 막 크게 어떻게 꼬매고 막 해야 되는 상황이 아니라고 한다면 서로 신뢰하는 과정 중에 부모님들이 아유 놀다 보면 그럴 수 있습니다 라고 또 선생님에게 괜찮아요 선생님 이러면서 크는 거죠 라고 용기를 주시는 선생님들도 계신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30년 정도 이 일을 할 수 있었던 부분도 제가 부모님들과 정말 진정성 있게 소통하고 아이들을 잘 관찰하고 또 어떤 부분에 있어서 제가 거짓을 하거나 하는 게 아니라 부모님들과 정말 소통하려고 노력했던 그런 것들이 정말 무난하게 지금 제가 여기까지 오게끔 만들어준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저 또한 어려운 상황들도 있었어요. 그렇지만 그 어려운 상황들이 그 당시에는 되게 힘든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런데 지나고 보니까 내가 그 부모를 이해하고 그 상황을 이해하고 아이를 이해하는 부분이 훨씬 더 많아졌고 그걸 통해서 저는 더 좋은 선생님이 되어야겠다라는 것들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을 위해서 선생님들이나 원장이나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거지 원장님만 좋은 교육 해주세요, 선생님만 좋은 교육 해주시면 돼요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서로 더불어서 함께 가야 되는 세상에 살고 있고 또 아이들은 한 명 정도만 낳아서 기르기 때문에 부모님 또한 아이에 대한 그 소중함, 내 아이에 대한 것들이 훨씬 더 이기적으로 가고 내 가족, 이런 소수의 어떤 그런 부분이 더 중요해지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어린이집에 보내면서 혼자인 아이들이 함께라는 것을 배우고 나누는 것을 배우고 기다리는 것을 배우고 또 언니 오빠들이 하는 것을 보고 아, 나도 저 나이가 되면 저런 언니 오빠가 되고 싶어. 언니가 힘든 나를 손잡아 주거나 내가 신발을 못 신고 있을 때 신겨주거나 울고 있는 나를 위로해 주거나 이런 경험을 한 아이들은 어떨까요? 그 아이들도 그 따스함을 그 시기가 되어서 분명히 그렇게 또 따라해서 좋은 아이로 성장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부모님들의 그런 좋은 모습들을 아이들이 모방할 수 있고 선생님들의 좋은 모습들을 모방할 수 있도록 우리는 기회를 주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좋은 선생님이 되는 길은 제가 봤을 땐 좋은 부모님들이 항상 응원해주고 선생님들을 항상 고마워해주고 또 어떤 이야기를 하더라도 저 어머님은 왜 나한테 자꾸 저러시지가 아니라 어떤 아이에 대한 이야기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고 선생님의 입장에서도 부모에게 사과할 수 있고 부모 입장에서도 교사에게 사과할 수 있는 그런 함께 가는 모습들을 우리는 아이들과 함께하는 이 어린이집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부모님들이 불안감을 내려놓고 그래 여기서 내가 성장하고 선생님들이 성장하고 내 아이가 성장할 수 있는 곳이야. 그리고 우리 아이가 다니는 첫 사회야 라는 것에 있어서 부모님들이 어린이집을 규모나 어떤 좋은 것들이 있는 것만 보시기보다는 아니면 영어, 수학 이런 것들을 너무 많이 하는 곳이 좋은 어린이집이야 라는 생각도 좀 내려놓으시고 사실은 공부는 다 때가 있어서 너무 선행을 일찍 한 아이들은 어떨까요? 정말 공부해야 될 때 지겨워서 하고 싶지 않거든요. 그리고 초등학교 들어간 저희 제자들을 저도 보면 너무 선행학습한 아이들은 내가 다 아는 걸 선생님이 가르쳐주니까 더 이상 나 저거 안 배워도 되는 데에서 자꾸 딴짓을 하게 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때 적기교육이라는 부분이 계속 부각되고 필요한 거는 적기교육이 가장 우리 아이들에게는 좋은 교육이다라고 얘기하는 부분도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영유아기 이 시기에 어머님들이 어린이집을 선택할 때 불안감을 내려놓고 내가 우리 주변에, 내 집 주변에 있는 어린이집이던 아니면 어머님들이 저희처럼 발도르프 하는 곳이든 숲유치원이든 이런 어떤 어머님들이 내 아이가 그런 곳에서 좀 자랐으면 좋겠어 라고 좀 생각하셔서 가보시는 곳들에 대해서 먼저 불안해하거나 하기보다는 우선 선생님을 만나보고 환경을 둘러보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와, 이곳에 내 아이를 보내면 정말 우리 아이가 행복하고 나 또한 성장할 수 있는 곳일 거야 라는 신뢰를 서로 <laughs> 먼저 갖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부분 외에도 많은 불안감이 있겠지만 사회생활 속에서 그런 불안감들은 서로 조금씩 조금씩 양보하면서 또 배워가면서 조금씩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항상 불안하거나 걱정하는 것을 혼자 이렇게 경험하시지 말고 유튜브에 물어보시지 말고 늘 이렇게 찾아와서 항상 원장이나 선생님들은 늘 그 자리에 있거든요. 그런데 아이들이 있는 시간에 선생님에게 막 말을 거는 건 다른 아이들을 우리가 보는 걸 놓칠 수 있기 때문에 원장님은 항상 원장실에서 그런 역할들을 해주실 수 있는 분이거든요. 가셔서 선생님, 원장님 이런 부분이 좀 불안해요. 또 선생님하고 좀 얘기하고 싶다면 아이들 교육이 다 끝난 시간에 언제 선생님 시간이 괜찮을까요? 해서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에 아이들을 온전히 볼 수 있게 배려해 주시는 부분도 저는 너무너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곧 11월이 오고 12월이 오면 어린이집, 유치원 등에서 시리원아를 뽑습니다 라고 이제 광고하고, 이제 어머님들도 슬슬 내가 이 어린이집에 계속 다녀야 되는지 또 바꿔줘야 되는지 또 이제 우리 아이는 어떤 어린이집이 좋을지 찾아보시는 계절이 온 것 같아요. 지금 아이가 너무 잘 다니고 있다고 하면 굳이 다른 어린이집을 막 바꿔서 보내주시는 거는 저는 좀 지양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근데 내가 이 어린이집에 대한 신뢰가 너무너무 안 생겨서 좀 다른 곳으로 가야 될 것 같아 라고 하신 어머님들은 뭐 다른 곳들을 조금 찾아보실 수도 있겠지만, 특히나 지금 어린이집 유치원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어머님들은 당연히 5살이 되면 유치원에 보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지만, 사실은 어린이집 유치원에서는 7살까지의 과정들을 너무너무 잘 이행하고 있고요. 어린이집의 어떤 유치원과의 차별을 없애기 위해서 지금 유보통합이 2025년부터는 집행이 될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들이 유치원은 교육을 하는 곳이고 어린이집은 보육을 하는 곳이다라는 부분을 조금 내려놓고 어머님들이 어떤 어린이집, 어떤 유치원을 선택할 것인가를 먼저 보시고, 또 나의 기준은 어디에서 두고 내가 우리 아이를 어린이집에 보낼 것인가라는 부분은 부모님들이 좀 미리 좀 생각하고 오시면 좋겠다. 그리고 어머니 혼자만 육아의 어떤 책임을 져야 되는 부분은 아니어서 요즘은 상담을 부모님이 함께 오시더라고요. 저는 너무 그 부분에 있어서 박수 쳐드리고 싶거든요. 아이에 대해서는 엄마만 아빠만이 아니라 함께 보육에 대해서 신경 쓰고 함께 아이를 키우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젊은 아빠들의 그런 모습들은 정말 저는 좋은 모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무쪼록 부모님들이 어린이집에 대한 불안감을 내려놓고 나와 잘 맞는 어린이집을 선택해서 가실 수 있다면 정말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불안감 내려놓으시고 우리 아이가 갈 좋은 어린이집 선택하는 그런 부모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